So 있다싱치 아유 추 비가 딱 멈췄다 야 비가 오면은 뭘 먹니? 막걸리에 파전 막걸리에 파전이지 일본에서 뭐 먹게 뭘 먹을까요? 그냥 집에서 밥 먹어 아. 어, 비가 오면 우리는 이제 어딘가 가서 한잔 먹고 싶잖아 어저께도 무지하게 비었잖아 안녕하십니까 마치다님 안녕하세요. 라스입니다. <laughs> <laughs> 내가 오늘 소바를 한번 지대로 먹으려고 주아리 소바라는 걸 먹으러 갈 거야. 여기 내가 옛날에도 몇번온 데인데 주아리 소바라는 거 하는 데가 별로 없어요. 소바의 그 코스. 어우, 소바 코스로 한번. 소바 코스는 또 처음 들어봐요. 응, 소바 코스 하는 데는 별로 없지. 어. 그냥 나중에 그냥 소바 한 그릇 먹고 마는 건데 음. 소바집에 가면 또 이렇게 술을 한 잔씩을 해요. 여기는 코스를 먹으면서 노미호호달가 붙어있는 코스를 먹을 거니까, 2시간 동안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술을 먹으면서 오늘 코스를 먹으러 가봅시다. 가서 내가 먹으면서 소바에 대해서 얘기 좀 해줄게. 가자. 아, 근사근사 여기구나. 에이. 그래, 나 전에도 여기 앉았던 거같 아, 근처. 아, 예, 감사합니다. 겐세라는 곳이에요 주와리 소바라는, 주와리 소바라는 게 보통 소바라는 건 니아지 소바라는 걸 많이 먹어. 일반적인 소바는 니아지 소바야. 니는 이제 밀가루, 밀가루. 소바가루랑 밀가루를 8대2로 섞어 갖고 먹는 게 아주 일반적인 것이 초심자분 입장에서 보면은 응. 정말, 이게 무슨 소리인가라는 생각이 저는 들것 같거든요. 아, 소바? 주얼이라는 거는 어떤 거, 소바는 소바인데. 소바, 고만 네. 100%만 해갖서 만드는 거예요. 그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잘 몰라서 맛이 다른지 조금 더 알기 쉽게 한번 설명을 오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에, 알기 쉽게. 일단, 주스만 네. 시켜주 <laughs> <laughs> 일단 한참 먹겠습니다. 디너 코스가 4 코스가 여기, 음. 5 0 0엔짜리 코스가 있고 여기 밑에 보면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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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뭐 소주 0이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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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니까 이거 봐봐. 여기 플러스 900엔을 하면은 이걸 다 먹을 수 있는. 오, 90분간. 안하에도 그러니까 일단 노미호다 있는 달려 있는데, 응. 플러스 900엔을 하면은, 하면은 좀 프리미엄 좋은 리우슈로 먹을 수 있는. 이거 봐봐 어. 이거. 쿠피타 어. 같은 거요. 서비스까지 하면 1210엔짜리거든 한 잔에. 한 잔에. 어. 그럼 한 잔만 마셔도 이. 마셔도 아주 그냥 천국이 뭐. <laughs> 주문 좀 하고 소바에 대해서 아까 네네 알기 쉽게 얘기를 해줄게. 스마잉 <laughs> 이거 만족 플랜,お願い해도 되겠습니까?네, 남아비ール.남아비ール.남아비트, 주세요.존심의는 그렇지만 소바만 먹는 분들도 있지만 저녁에 소바를 먹으러 올 때는 술을 항상 같이 곁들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소바집.되게 예전에 저희 한번 번역기 편에서 한번 말씀을 해주셨던, 저도 있죠. 네. 소바라는 거는 처음에 한잔 먹고 끄면서 마지막에 소바를 먹는.그 음. 이제 조금 조금 안주들이 있단 말이야.또 <laughs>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이, 안녕. 아이고, 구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laughs> 아, 시원해. 아 손실어. 그러니까 꽁꽁 <laughs> 얼려는 잔도 좋은데. 음, 음, 음. 야, 얘 진짜 시원하다. 네. 아리같다

음. 야 와사비랑 무지하게 잘 어울리네 이 소바 향을 잘못 느끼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요 뭐100% 소바, 소바 가루만 쓴다고 그랬잖아요 여기가 쓰나기라는게 네. 있어요 이제 밀가루 가 점성을 만드는 거잖아 그쵸 그래야 면이 될거 아니야. 소바꾸만 쓰면은 그냥 뚝뚝 떨어져 진짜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거야 주어리 소바라는 거 만들 때는 그 끊어지지 않는 끊어지지 거. 않게 여기 거안 뭐, 끊어지죠 사실 100% 소바구만 하면 목이 좀 까끌까끌해. 이게 넘어가는 노도봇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니아스 소바 2, 2대8 소바가 제일 일반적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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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건 뭐지? 그 아, 사크사크에 생어 나한사. 소바를 아게다몬에. 소바 아게다몬이죠, 네. 아, 나은 <laughs> 전혀... <laughs> 네. 사이 트 a r Tigon, Carur, 너도 Prono, Shikami, Asagasakan. Tigmaki, and Tigmila. What do you mean? s o 그 a i a n g t i g 엄청 들려 Sobaiang, t i g m i 0 a Sobaiang, Tigmila. s o 향 a i a n g Tigmila. s o b 이 i 향이 g t i g m

아니 마과라니까 그냥 마 마에요? 어, 어, 점성이 보인다 점성이 있죠 요거는 예, 예, 예. 사심이니까 간장으로 드시는 거예요? 실례합니다 이것은 소박고로 튀아 맛있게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소박고로 <laughs> <오>. 튀겨낸 가라아게라고? 야, 여기 그러니까 2인분이잖아. 네 이거는 레몬을. 너 레몬, 괜찮서 레몬하고. 이거는 진연조를 갈아놓은 거야. 갈아놓은 음. 이 소금이 또 특이하네. 이거. 두대로. 아, 한 덩어리를. 이렇게 해갖고. 얘는 레몬하고 시험을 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먹어보자. 음. 어우, 이 찐득찐득함. 와! 몸에 좋은 맛이지. 음. 음? <laughs> 진짜 건강해지는. 몸에 좋은 맛. 야, 근데 이 사시미가 난더 죽이는데. 네, 저도요. 음. 어이, 되게 맛있다. 사시미에 아까 저기 라는데 와사비를. 음. 엄청 술이 땡긴다. 이게 더. 내가 오늘 루틴을 깨버릴까? 엄청나게 니온식을 먹고 싶어 요 가라딴바라는 게이효고갱이라는게 네. 사실 니온식으로 하면 좀 북쪽을 생각을 하고 사이즈 조금 무좋은 그 사카쿠라라는 게 제일 많은 아마 두 번째 정도로 많을거효고갱이 어, 그래요? 잘 음. 모르겠다 가라요? 이거는 예효고좀 네, 한번 팩트 체크를 한번 해라 아. <laughs> 참 맛있는 술이 많아 네. 요 가라딴바라는 게효고갱술이 그리고 이 쿠버타라는 거는 다들 아실 거고 肝炭素がたくさん売ってますねすみません、これをお願いしていいですかプラス九百円ですかねはいじゃあプラス九百円でこれをお願いしますはいそしたら、カラタンバから入っていいですかカラタンバ、かしこまりましたはい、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ますはいじゃあカラゲラも 야 이거 소바꼬로 튀겼다고? 일단 닭이 맛있네 음~~ 와 <laughs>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닭이 맛있네 닭이 음~~ 와 이거 희한하네 소바향이 분명히 느껴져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내가 아는 가라하게 맛이야 아주 맛있네 와 기다려 왔다 왔다 <laughs> 하이 감사합니다 <내가 도망가. 웃음> 이제는 오나베의 부재. 아, 죄송합니다. 하하. 이쪽의 부재는 오나베가 끓어오르기 전에 전부 넣어주세요. 전부 넣어주세요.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전에 물어봤던 게 제일 여기서 그냥 지망은 뭐라고 그러지? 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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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웃음> 그러니까 진짜 자부심을 갖는 게이 다시야 다시 국물. 이 국물에 엄청나게 정성을 들여서 만드는 국물이에요. 간사이라는 게 다시문화라고 하나요? 전에 한번 먹고 나서 전율 같은 게 있어, 다시라는 게. 음, 음, 음. 특히나 추울 때이다시는 먹으면 최고지. 자, 일단 이것 좀한번 먹어보자. 얘랑 이걸 먹으면 진짜 잘 맞을 것 같아. 이게 말이 안 되는데, 900원이라면. 이거 한 잔에 1200원이거든. 90분 동안, 시간제 아니야, 있지? 흔하게 최고까지. <laughs> <laughs> 점심은 그러면 코스가 아니라 따로. 점심은 이제 이 소바 정식이지. 점심에는 요 뒤에 있는 거, 이록크쇼 부카케 소바라는 게 있어. 으 음, 음. 여섯 가지 소바를 이렇게 쬐끔쬐끔씩 나오는 거야. 이 부카케라는 거는 이제 새우 같은 걸 완전히 다놓는 소바고, 그리고 요거. 아 새우튀김. 새우튀김. 에비덴머리. 이 되게 커, 에비가. 진짜 맛있었어요. 그 내가 이걸 먹고 나랑 같이 먹었던 사람이 녹색으로 먹었지. 슬슬 끌기 시작함. 90분에 라스트 오다니까 90분 지나고 나면 마지막 이제 술을 갖다 시키는 거야. 음. 그두 그러니까 시간까지 이거 갖다 먹을 수 있는 거는 두 시간 코스거든. 두 시간이면 충분하지 뭐. 노미호다이가 90분에 끝나는 거고 음. 여기는 기본적으로 2 시간 제공. 요, 요 음. 요런 걸로 음. 받는다는 뜻이네. 그러면 이제 오를 다 넣는 거야. 음. 여기 닭도 되게 좋다. 카레의 맛이 예사롭지가 않은데. 닭고기, 스쿠네 야채, 육. 아향 죽이나. 향이 네. 계속 나지. 음. 야 다시를 좀 먹어봅시다. 다시만야다시만좀 먹어. 음한 명. 와향 중이다 이 맛이. 와. 향. 와. <laughs> 진짜 정말 맛있다. 와, 와 좀만 주리자. 쪼는 게 아깝다. 야. 이것만 사가고 싶다. 이거 진짜. <laughs> 내가 다시 맛을 알아? 이게 <laughs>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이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이야 이 야사시한 맛 사람을 감싸주는 맛이다 이거 시키면 이거... 국물은 더 주나? 주겠지 <laughs> 아니 이거 뭐래도... 농담이 아니라 국물만 계속 술 하고 먹을 것 같아요 진짜 잘 어울려 국물하고 니혼슈가 엄청나게잘어울다 음. 야, 국물. 우우리 전에 갔던 된장 국물 있잖아. 아, 네네. 그거랑 완전히 상반 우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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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걔랑 비교할 게 아니야. 어. 네, 네 전혀 다 비교를 하면 안 되는 것같요 네. 어. 비교를 하면 안 되는 건데 된장의 그 진한 국물이. 얘는 정말 그 뽀송뽀송하지 않냐? <laughs> 와 섬세함에 극치다 이건아 이거 맛있네 이거 가르담바 나는 처음 먹었는데. 쓰마생 그 와타오, 내가 시킬 수 있을까? 쓰마생. 네 감사합니다. 근데 한 잔씩 마셔볼 수 있는 음, 거잖아. 요다 먹어볼 수 거잖아요. 있어. 음, 음, 다 음, 먹어볼 음, 수 되게 있어. 되게 즐거운. 그니까 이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몇 가지야, 둘, 네, 여섯 여덟 가지. 여덟 개다 좋은 술이야. 그러니까 일본 술 이름들이 어렵잖아요. 참 힘들어. 네. 그러니까 니혼 술을 고를 때는 이거 뭐 일찍이 힘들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뭘로 얘기를 해야 되나? 그냥 쿠워다 드셔. <laughs> <laughs> 쿠워다만 줄줄이 오으면 여기 망할 거야. <laughs> はい、いいどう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した、ね、はいすん不便、これしいの桑田、うんうんうん、ね。<laughs> 술 좋아하시는 분도 음. 안 드시는 분도 음. 이게 맛이 부모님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어. 같은 맛도 나고 네. 진짜 한국분들이 건강 되게 음, 음. 웰빙 웰빙 오시면 정말 이게 있잖아 친절한 맛이야 아. <laughs> 몸에 좋을 것 같은 맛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맛없다고 착각을 해아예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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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근데 그런 맛이 아니야 맛은 시칼이 있어 아주 아주 제대로 있어. 여기 카라게 이거 좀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응? 카라게. 기름진 맛이 하나도 안 나서. 어. 심지어 튀겨놨는데 몸에 좋은 맛이지. 막혀, 아혀 응? 응? 닭고기에도 진심인걸? 닭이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네우리어 대... 나도 너무 너무 다 천재지 않냐? 어떻게 이렇게 딱맞힐까 <laughs> <laughs> 저번에 가서 우리 부탄나베 먹었을 때 맛있게 정말 맛있게 느꼈는데 이거는 한 3일 연장 술 먹은 다음날에도 음. 먹을 수 있겠다. 전달이 되나? 이게 나츠소바 아키소바라는 게 있어. 소바라는 거는. <laughs>

こちらがお蕎麦になるんですけどこちらでシャブシャブしてからああ、これをここに入れてシャブシャブするんですよねあとこちらのお蕎麦は食べ放題なのでたくさん食べてくださいだしはだしもまた後で追加させていただきますので追い出汁をお願いしますお会いしましょう今お願いいたしますはいお待ちします失礼いたしますはいお願いします蕎麦4万円くらい中じゃなくてケーソーマーが美味しいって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失礼いたします 이와. 아까 그거잖아요 마 갈은 진해죠 진해죠 요거는 맛이 들어가 있다. 이거 다 풀어가지고. 응와 음, 음. <laughs> 티래. 음. 근데 맛은 아재 맛. <laughs> 아버지들이 좋아. 저 되게 오랜만에 밥 먹는데 속이 편하다 그래야 되나? 뭔가 막 기름지고 이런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너무 편안하게 식사를 할수 있는 이 기분이 되게 좋은 거 같아요. 그래 맞다 이제 발견했다 그 표현을 편안해지는 맛이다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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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 편안해지는 맛이지. 역시 얘가 주하리 소와라서오얘 숨죽는 거봐 주하리 소와를 니아츠 소바랑 구별을 하기 위해서, 뭐라고 하면 키 소바라고 그래. 그만큼 센 거야, 센. 일단 요것만 먼저 먹어보고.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오늘 같이 먹어볼까? 코멘트들을 많이 써주잖아, 말씀들을 많이 해주는데 시 거기서 내가 본 적이 있어. 맨날 와만 한데. 와, 한 번만 안 되는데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정말 말씀은 와밖에 안나다니까합니다라스미 우라카스미네. 카시코마리마스카. 안녕니까니 미야자키 히이것도유야영다이거를 갖다가 내가 지금 세잔 뭐지 쿠보타랑 이거만 통합 얼마냐? 벌써 3천0 했네 <laughs> 세자님은 <잔이면> 3천엔 <laughs> 댓글이나 다른 데 보면 은좀 굉장히 예약하는 것부터 걱정하시는 아, 분들이 맞습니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여기가 이 코스를 먹으려면 네, 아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리도. 네. 네. 이 코스는 전날 예약이 원칙이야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도 가서 먹어야지 해서 오시면 은못 드실 네. 수도 있는 못 드시는 거네요? 그런 건 아니지 그날 당일 예약도 가능할지 안 할지는 음. 내가 좀 한번 여쭤볼게. 음. 어, 나중에 예약. 여기 밑에다가 음. 써놓을게요. 예약을 어떻게 좀 저희 구독자 분들께서 혹시 하실 수 있는 수단이나 이런 게 네. 있는지 한번 직접 물어봐 주실 수 있으신지. 텐저 씁스마세. 아 씁스마세. 예약 때뭐쓰 해야 이스가? 예약은 전용의 인스타니. 인스탄에... インスタにあるんですかはい、インスタに。インスタったらその、あの、韓国語でも全然行けますもんね。はい、あの、りますそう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マジでお前。マジでお前。マジでお前。マジでお前。マジでも前。マジでお前。マジでお前。マジでお前。マジでお前。マジでお前。マでお前。マジでお前。マジでおでお前。 <laughs> 감사합니다밖에 못하는 것 같은데 <laughs> 혹시나 하시나 한번 물어볼까? 하시, 하실 거같 한국말 할줄 알아요? 알아요 오 진짜네 <laughs> <laughs>